어머머머, 왜 이렇게 사람들이 줄 서 있지? 빼꼼. 와우, 식당 줄인 것 같은데 끝이 끝이 안 보인다. 이렇게 양산을 쓸 정도로 뜨거운 태양빛 밑에서 금가루라도 붙여놓은 건가? 가게 이름이 요술? 아, 수리수리 마수리 그 요술? 마치 아웃백 빕스와 같은 패밀리 레스토랑 필파파 풍기지만 알맹이를 보면 쭈꾸미, 김밥, 찌개와 같은 토종 한국 메뉴뿐. 사실 여기는 그냥 신오쿠보 한인타운에 있는 그 많고 많은 한국 식당 중 하나. 얼마 전 뉴스에서 일본 무비자 입국 허가가 10월 11일자로 확정되었다고 발표가 나서 그런지 신오쿠보는 벌써부터 관광 특수를 누리고 있는 것처럼 저기 저 긴 줄 보이나? 이 줄지도 않을 것 같은 기나긴 줄 끝에 관광객 코스프레하며 우리도 숨어있다. 오라고 오라고 아무리 손짓을 해도 저런 삐리리 분명 못 본 척하는 게야. 이제는 더 이상 버티는 게 의미가 없어 보였는지 지근치만 포기하고 달려와 준다. 원망인지 민망인지 찌릿한 눈짜림 한번 날려주고는 신오쿠보 사거리로 사라져버렸다. 그러나 저러나 신오쿠보 사거리의 인파는 오늘도 여전해 보인다. 무지 많아. 도대체 왜 이렇게 신오쿠보 한인타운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는 걸까? 일본인들은 물론 일본에 체류 중인 외국인들까지도 말이다. 그래서 준비했다. 대체 여기서 무엇을 먹고 무엇을 사고 무엇을 즐기러 오는 것인지 오늘 다 까발려 주겠어. 저기 보이는 건물이 신오쿠보 한인타운에 오면 가장 처음으로 눈에 띄는 곳이 아닐까 싶은데 바로 한류를 구경하고 사러 오는 대표적인 곳이다. 바로 굿즈샵. 한국의 아이돌이나 연예인들의 굿즈를 사러 오는 사람들로 붐비는 곳이다. 최근 BTS가 휴식기에 들어간 이 시간에도 신오쿠보의 방탄 마케팅만은 쉬는 날 없이 열일 중이시고 이놈의 방탄 마케팅의 파워는 일본의 JK부터 어머니 세대까지 아우르는 세대를 불문하고 찾아오게 만드는 복덩어리가 아닐까 싶다. 오잉 우리? 일단 저 건너편에 있는 한류백화점도 보이나? 이 한류백화점은 신오쿠보 한인타운의 랜드마크 중 하나였다. 그런데 2014년도쯤이었나 한일관계 악화로 한류의 인기가 점점 식어가더니 사실상 파산했었다고 기사가 난 적이 있었다. 하지만 얼마 전부터 껍데기 씌워놓고 공사를 하는 것 같더니 와우, 이렇게 깜찍하게 소리 소문도 없이 오픈해버렸다. 뭐가 어찌되었든 앞으로는 좋은 일만 있으라고 응원을 던져보낸다. 여기는 또 다른 굿즈샵인데 매장을 꽉 채우고 있는 굿즈들 보이나? 아마 신오쿠보에서 가장 큰 굿즈샵 매장이 아닐까 싶다. 이 매장 역시 친구, 엄마, 중딩, 초딩까지 모여드는 거 당연하고 이렇게 꼼꼼하게 계단 옆구리까지 챙기는 깨알 같은 방탄 마케팅 보여주신다. 정말이 징그러울 정도의 방탄 마케팅에는 끝이 없다. 또 이렇게 길거리를 걷다 보면 눈에 익숙해 보이는 교복들이 보이는데 요즘 일본에서 유행하고 있는 한국 교복 렌트샵에서 교복을 빌려 입고 거리를 활보하는 젊은 여성들도 쉽게 만날 수 있다. 이렇게 한복도 입고, 우이? 한복?
얼떨결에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가 튀어나와 버렸는데 뭐지? Oh my god, 이 일본 땅에 한복이 떴다. 일본인은 아닌 것 같고 동남아시아에서 온 분들 같은데 고민 고민하다 용기 내어 말을 걸어본다. 오히려 걱정과는 달리 일본에서 생각지도 못한 한국인을 만났다는 사실에 되려 화들짝 놀라며 너무 반갑게 인사를 건네주었다. 그것도 한국말로 말이다.
아, 안녕하세요.
이거 절대 둘이가 시킨 거 아니다.
한국?
뭔가 한복을 입었다고 자랑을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일어가 짧은 그녀들과 영어가 짧은 둘이에게 찾아온 급 당황스러운 순간이었다. 이 상황을 회피하고자 급하게 중일 영어회화 들어간다. Where are you from?
I'm from Vietnam です。 한국 です。
아하, 베트남에서 온 분들이었다. 우리 둘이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었던 건지 통역 어플에서 손을 떼지 못하는 그녀들.
아, できる。
다행히 일본어를 조금 한다고 한다. 그래서 한복을 어디서 구하게 된 거나 물어보았더니
近いよ。思い出の店。3 minutes かからない。
오호, 한복도 렌탈하는 곳이 근처에 있다고 한다. 더 이상 말을 거는 것도 실례인 것 같아 헤어지려는데 통역 어플에서 드디어 하고 싶은 말을 찾았나 보다.
한복 예뻐요.
합까지 맞춰가며 인사해준 그녀들에게 감사함을 전한다. 헤어진 후 그녀들이 가리켜준 곳으로 와봤더니 정말로 한복을 렌탈해주는 곳이 있었다. 이거 리얼? 1시간 빌리는 체험 가격은 4,000엔이라는데 특별한 날 입을 수 있게 하루 렌탈까지 가능한 것 같다. 이 으슥해 보이는 곳으로 들어가는 건가? 일단 여긴 패스. 여하튼 렌탈 가격은 38,500원부터 오잉? 엔이면 40만원? 와우, 풀세트도 110만원까지. 이거 절대 구입 가격 아니다. 렌탈이다. 혹시 체험이라도 라고 물어보려 하는데 매우 놀랐는지 듣지도 않고 도껴버렸다. 아, 여기는 독특하게 지하에 만들어 놓은 굿즈샵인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곳은 들어가는 입구부터 정말 화려하게 만들어 놓은 곳인데 천장에서부터 시작되는 이 방탄 마케팅과 지하까지 이어지는 K cosmetic 잡화까지 보는 것만으로도 촌스럽게 왠지 어깨가 으쓱. 게다가 나가는 길 양쪽 벽면까지 이렇게 아기자기한 한류 굿즈들로 가득하다. 그런데 내년 대세 예정 한류 스타들인가? 현빈, 박보검, 박서준, 차은우, 그리고 누구지? 아하, 엔하이픈. 이름 말고는 잘 몰라서 엔하이픈 팬들에게는 무지 죄송해요. 그렇다면 2024년도 대세 예정 한류스타는 오호, 이민호. 이렇게 신오쿠보에 모여드는 이유가 한류를 느끼고 갖고 싶었던 굿즈를 사기 위해서였다라면 그 다음으로 빠질 수 없는 것이 길거리 군것질을 하기 위해 모여드는 사람들이다. 여기서부터가 길거리 먹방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거리인데 초코 추러스? 우리 둘이도 아직까지 먹어본 적은 없지만 혹시 한국에서도 유명한가? 여튼 신오쿠보에 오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타베아루키 구르메, 즉 걸으면서 맛있는 군것질을 하러 오는 것이다. 건너편으로 살짝 넘어가 볼까 싶었는데 와우, 저 인파 보이나? 사거리 시작부터 저 끝까지 unbelievable.
아무래도 우리두리가 여기 온다는 게 소문이 난 걸까요? 일단 가던 길로 직진해본다. 이 끝없이 끝없이 이어지는 길거리 먹방. 초코추로스로 시작된 길거리 먹방은 치즈 핫도그로 이어지고 3355 옹기종기 모여 김치 지지미까지. 이거 리얼? 거기에 폴라포는 덤. 또 여기 보이는 이곳은 가마로강정이란 닭강정 가게인데 여기 신오쿠보에서도 여러 매장이 있을 정도로 그 인기 대단하고 도쿄 곳곳에 여러 가게가 오픈되어 있을 정도로 그야말로 대세 중에 대세. 매콤달콤 군것질 체인점 중 하나이다. 아참, 매콤달콤하면 떡볶이가 빠질 수 없지. 비록 순대와 튀김은 없지만 매콤한 떡볶이와 그 매운맛 달래주 오뎅까지 알찬 구성. 그런데 일본인들이 매콤달콤 쫄깃쫄깃 그 떡볶이 맛을 아냐고? 요렇게 찌빈이가 먹방해 주시는데 모를 수 없지. 그렇다고 매운 군것질 거리만 있는 건 아니다. 언제부터인가 프랑스도 아닌 한국의 마카롱이 치즈 핫도그의 뒤를 이어 디저트계로 떠오르고 있다. 한국에서도 인기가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유난히도 귀여운 걸 좋아하는 일본 젊은 여성들에게 너무 인기 있어 먹는 것뿐 아니라 SNS에 올려 자랑질하는 것은 필수라고 한다. 다음은 어머머머? 무슨 일이지? 앞을 아예 지나갈 수가 없다. 무슨 군것질 가게인가 했더니 오호, 호떡 가게였다. 와우, 오늘 본 군것질 가게 중 최고의 인파다. 가을이 되니 슬슬 호떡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일본 사람들 호떡 정말 좋아한다. 여기 줄 서 있는 사람들 보일 거다. 잘 안 보인다고? 그럼 빠르게 가본다. 렛츠 스타트! 뒤돌아 그 줄 다시 확인하는데 와우, 일본인들의 이 깜찍스러운 호떡 사랑. 반대편으로 와서 확인해보아도 긴 줄 줄어들 김이 안 보이고 저 사람들 오늘 호떡은 다 먹고 갈 수 있을까? 그나저나 호떡집 건너편으로 넘어왔는데 여기도 별반 다르진 않다. 이곳은 또 무엇을 팔고 있는 곳이길래 길이 완전히 막혀버렸다. 그렇게 먹고 싶었던 호떡을 긴 줄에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는 이번에는 어떻게 해서든 먹고 말겠다는 각오로 줄부터 서고 본다. 그나저나 여기는 대체 무엇을 팔고 있길래 하고 봤더니 사람들 사이로 핫도그 형체가 보인다. 역시 여기는 핫도그인가 보다. 헐, 나오자마자 다 팔려버리는지 대기 중인 핫도그가 하나도 없다. 아까 보니 대기번호표까지 나눠주던데 미안하지만 빨리 우리를 데리고 여기를 탈출해야 할 것 같다. 여기는 또 왜 이리 어린이 손님이 많은 거지? 아하, 저 기다란 감자칩이 인기가 좋은가 보다. 우리 어린이 자기 키 반만한 트위스터 감자튀김 손에 쥐고 세상을 다 얻은 모습이다. 그런데 세상을 다 잃은 듯이 어슬렁거리고 있는 우리를 보니 한없는 미안함이 몰려온다. 즉은 다. 그런데 갑자기 뭔가 반가운 것을 발견했나 보다. 볼카츠. 아하, 그 유명한 백종원과 연돈 사장이 만든 연돈 볼카츠가 일본에도 상륙했다. 백종원을 그 누구보다 좋아하는 우리는 자신이 백종원의 팬이라며 이렇게 응원까지 날려준다. 화이팅! 그런데 말이다. 오픈한 지는 얼마 안 되기도 했지만 올 때마다 보면 줄 서 있는 사람들을 별로 못 본 것 같다. 아, 안타깝다. 응원하는 마음 담아 기다려봐도 줄 서는 사람 1도. 오! 어린이 손님 한 분, 아니 두 분? 아싸! 세 분 들어가신다. 우리의 응원이 닿기라도 한 건가? 벌써 하나, 둘, 셋, 아니 네 분이나 들어가신다. 오호!
그런데 여기서 뭐하심? 이렇게 긴 줄을 어떻게 기다릴 거냐 며 포기하고 가자고 달래보는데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나라라도 잃은 사람 마냥 뻔히 드러나는 측은지심 연기 펼치시며 퇴장하신다. 갈 땐 가더라도 이 좁디 좁아터진 골목에 사람들이 줄 서 있는 이유쯤은 알고 가야겠지. 오호, 여긴 이름이 종로 포장마차, 치즈 핫도그에서 떡볶이, 치즈볼, 닭강정까지 신오쿠보에 있는 모든 군것질거리는 여기에 다 모아둔 것 같다. 와우, 호떡 비슷한 것도 보이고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않아도 다 먹을 수 있는 곳이다. 일타쌍피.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든다. 끝. 마지막으로 여기 신오쿠보를 찾는 이유 중 하나는 한국의 밥상과 한국의 술상을 체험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삼겹살과 소주 그리고 찌개와 지짐이, 치맥까지 K드라마, K영화에서 보던 것들이 웬만하면 여기에 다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그런데 가게 이름만 보면 정확히 무엇을 파는 곳인지 그 느낌 잘 안 오는 곳도 있지만 이렇게 다들 귀신같이 알고 찾아와 사람이 없을 것 같은 이 지하 땡땡집에도 짓돈 크기만한 한글만 붙어있으면 이렇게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 가게가 한두 곳이 아니다. 옆으로 살짝 고개만 돌렸을 뿐인데 저 좁아터진 계단 위에도 먹겠다고 기다리는 사람들로 끝이 안 보인다. 여기는 왠지 여성 손님들이 많아 보이는 게 아하, 쌈밥집이라고 한다. 이번엔 쌈밥집 옆으로 고개만 숙였을 뿐인데 여기 있는 모든 한국 음식점들은 이 정도의 웨이팅이 기본인가 보다. 그런데 이름이 참 세련되고 예쁘지 않나? 집불? 또한 반대로 이렇게 다소 세련되지 않아 보이지만 여기 신오쿠보에서 꽤나 유명한 한국 전통 요리집 중 하나이다. 여기 또한 물론 이 정도의 웨이팅은 기본.
어? 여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처음 보는데?
사실 최근 신오쿠보는 4차 한류붐을 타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이에 맞춰 많은 가게들을 새롭게 생겨나고 리뉴얼되는 곳도 많아지고 있는 것 같다.
쭈꾸미래, 쭈꾸미.
오, 이런 식으로 말이다. 정말로 이 사람들 어떻게들 알고 이렇게 귀신같이 찾아오는 걸까? 사실 지금 무지 태연해 보이는 우리지만 홍해처럼 갈라진 여성들 사이로 지나가는 게 무지 쑥스러웠다는 쭈꾸미 도사. 그 이름 물론 무지 낯선 이름이지만 장사가 무지 잘 되긴 하나 보다. 그나저나 우리는 또 저 통로를 지나가는 게 걱정인가 보다. 느닷없이 뛰어가는 낯선 남자의 저 새끼 뭐야 하는 듯한 눈초리가 느껴지고 우리가 토끼고 떠난 자리에 남은 부끄러움은 오로지 둘이의 몫. 그리고 오늘 찐 미어터짐이 뭔지 보여주고 싶어 슈퍼에 와봤으나 사람이 너무 많아서 촬영은 포기. 이 미어터지는 한국의 슈퍼의 분위기만 살짝 전달해본다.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은 더 많아지고 좌측통행인지 우측통행인지 그냥 사람들 가는 대로 이끌려 떠내려가는 중이다. 잠깐 공간이 나서 바닥을 내려보는데 어라? 사람들이 다 반대로 걷고 있었네? 그래서 어떡하든 똑바로 걸어보려 했으나 역시 사람이 많은 쪽이 장땡. 얼마 전 우리들이 영상에서도 담은 적 있지만 코로나 시국에 신오쿠보는 뜨는데 하라주쿠는 죽어간다라는 얘기가 많이 있었다. 보다시피 신오쿠보가 뜨고 있다는 말은 정말 사실이다. 하지만 코시국 하라주쿠 타케시타 거리 상황이 좋지 못했다는 말도 사실이었다.
東京原宿竹下通りでは今も多くのお店が閉まっていました。東京原宿、おしゃれな人がこぞって集まるファッションの聖地で今起きていたのは。
結構店舗の開いてるところが目立つようにはなってきました。
정말 여기 보이는 신오쿠보 분위기와는 다르게 하라주쿠는 코시국부터 계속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다. 그런데 최근 무비자 입국 허가까지 난 지금의 하라주쿠는 어떠할까? 그래서 같은 시각 하라주쿠의 상황을 보여드리기 위해 특별한 특파원을 파견하기로 했다. 우리 특파원 잘 다녀올 수 있죠? 잠시만 기다리세요. 뾰로롱. 으쌰! 타케시타 거리입니다. 여기는 정말로 같은 날 하라주쿠 타케시타 거리의 모습이다. 장사하시는 분들의 속사정까지는 모르겠지만 하라주쿠는 다행히 사람 겁나 많아졌다. 하라주쿠의 소식을 기다렸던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이 되었으면 한다. 그리고 이제 그만 우리도 신오쿠보로 돌아오라고 해야겠다. 으쌰! 뾰로롱! 우리는 무사히 도착했는데 시간이 흘러 밖은 벌써 해가 뉘엿뉘엿. 오늘 너무 고생해준 우리에게 이제야 점조를 주게 된다. すいません. 오늘 우리들이가 여행 규제 해제 기념으로 만든 신오쿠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저희만 먹어서 무지 죄송하고요. 오늘도 긴 시간 시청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되도록 재미있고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금요일 저녁 7시 반에 다시 만나요. 모두들 안녕.